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 십계명이냐 열 가지 말씀이냐라는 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어, 말씀 십계명의 말씀인데, 이 십계명 말씀을 제가 이제 몇 번 나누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서론적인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 여기 지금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 그리고 이제 이 절에서는 하나님 자신이 누구신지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자, 지금 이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제 시내산으로 부르시고 그를 만나셔서 그 돌판에 새긴 내용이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십계명이란 말이죠. 자, 이 십계명의 이 절에 아, 나는 너를, 이 너는 어, 지금 이 모세 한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일컫는 거죠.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제 삼 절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말씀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이제 십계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 제가 뭐 그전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 성경에는 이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성경에는 십계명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십계명 이렇게 나와요. 오늘 이 이십 장 본문에는 십계명이라는 말이 없어요. 음? 없고 어, 일 절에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고 말씀을 쭉 소개하고 있지 십계명이라는 말이 없어요. 이제 신명기에 가면 십계명이라는 그런 단어가 나와요. 십계명. 그런데 이 히브리 원문으로 보면 십계명이라는 말이 없어요. 좀 놀랍죠. 우리는 그동안 십계명이라는 말을 너무나 잘 알고 잘 썼는데 구약 성경에는 십계명이라는 말이 없다. 너무 좀 도발적인 말입니다만 제가 이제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여기 지금 이십 장 일 절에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그랬죠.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고 계명을 주셨다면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일 절에 그냥 말씀으로만 돼 있어요. 말씀으로. 자, 이 말씀으로 돼 있는 이 단어가 신명기에 나오는 십계명 할 때 계명이라는 말이 말씀이라는 말이에요. 이 히브리 말로. 그러니까 십계명이란 말이 있는 게 아니죠. 열 가지 말씀이라는 것이 신명기에도 있는데 이제 번역을 하기를 십계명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열 가지 말씀이라고 하는 말과 십계명이라고 하는 이 말이 그러면 무엇이 다르고 같은가 하는 거예요. 열 가지, 에제르라고 하는 히브리 말은 이제 맞아요. 열 가지, 열 가지인데 그 열 가지가 계명이냐 말씀이냐라고 할 때 아주 중요한 이제 차이가 나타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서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십계명에 대한 말씀을 할 텐데, 유대인이 생각하는 십계명, 유대인이 지금 따르는 십계명과 우리 지금 이 프로테스탄트 개신교가 따르는 십계명과 로만 캐도릭 천주교가 따르는 십계명이 세 개가 다 달라요. 아니, 성경은 하나인데 왜 이렇게 십계명이 다 다르냐? 음? 물론 역사적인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들을 제가 다 지금 이 시간에 할 수는 없으니까 무엇이 다른지 좀 얘기를 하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자, 유대인의 이제 십계명이 아니라 열 가지 말씀에는 제일 첫 번째 말씀이 뭐냐면 여기 이 절에 있는 나오는 말씀이에요. 이 절이 첫 번째 유대인의 십계명이라고 하는 그 첫 번째 말씀이에요. 자, 이 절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말씀이지 이게 무슨 계명이 아니잖아요. 음? 계명은 뭐 뭐 하지 마라 하라 이게 계명이지. 그러니까 이 절에 있는 말씀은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이에요. 유대인들에게는. 왜냐하면 자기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는데 그들을 구원해 내셨고 새로운 땅으로 인도해 내신 하나님이시니까 그분이 가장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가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자, 그런데 이 개신교와 천주교회는 이 이 절을 서론으로 이렇게 서언, 시작하는 말, 머릿말처럼 앞으로 돌리고 진짜 계명은 삼 절부터 시작해요. 삼 절. 이게 달라요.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이걸 계명으로 생각을 했으니까. 이 절은 계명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는 게 무슨 계명이야. 그러니까 그건 계명이 아니니까 그냥 시작하는 말, 머릿말 정도로 올리고 이 절부터가 본격적으로 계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나오는 이제 유대인의 이 두 번째 말씀은 뭐냐면, 너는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자, 이 말씀은 이제 이 개신교, 우리들이 따르는 이 십계명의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 다음에 두 번째, 너는 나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렇게 개신교는 둘로 나눠져 있어요. 그런데 이 유대교는 이 둘을 하나로 묶었어요. 하나로. 그렇게 해서 이게 열 개가 된 거죠. 그것이 이제 이 유대교와 우리 개신교가 달라요. 그런데 여기에서 천주교는 또 다르게 바꿨어요. 자, 어떻게 바꿨냐면 천주교에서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이신 천주를 만유 위에 공경하여 높이고, 그러니까 한 하나님을 이제 숭배하고 섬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마라, 우상을 만들지 마라, 이 말씀이 없어져 버리고 하나로 묶어가지고 하나님, 그들이 말하는 하느님 천주를 이렇게 에, 공경하고 높여라, 이런 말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우상 숭배에 대한 이 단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렇게 에, 바꿨어요, 천주교에서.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여호와 이름을 망령 때 일컫지 마라, 이런 거는 이제 천주교나 우리 프로테스탄트 개신교나 유대교나 같아요. 쭉 같이 내려와요. 같이 내려와. 그러니까 이 유대교와 개신교가 다른 거는 첫 번째, 하나님이 누구라고 말씀하신 이 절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예요. 그리고 이제 에, 내 외에 다른 이름을 두지 말라, 우상 숭배하지 말라를 하나로 이제 유대교는 묶었고 우리 개신교는 이걸 둘로 나누었다, 이런 차이가 있어요. 자, 이 천주교에서는 좀 전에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그 어, 다른 신을 두지 마라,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 이런 단어를 없애버리고 하나이신 천주님을 어, 높이고 숭배하라, 이제 그런 말로 바꿨다 그랬죠. 그 다음에 네 번째 계명 말씀이라고 생각하는 안식일을 지켜라, 이런 말씀이 있죠. 안식일을 지켜라. 이것이 유대교나 개신교는 같아요. 그런데 천주교는 이걸 어떻게 했냐면 주일이라고 그 이름을 바꿨어요. 안식일을 주일로 바꿨어요. 그래서 주일을 지켜라, 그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본문은 다 같은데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제 유대교나 개신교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라고 돼 있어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그런데 그 이웃을 탐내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이 지금 이 유대교에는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그리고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이렇게 같이 돼 있는데 우리 개신교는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라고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천주교에서는 이거를 둘로 구체화시켜 가지고 아홉 번째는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열 번째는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 이렇게 나눴어요. 조금씩 다르죠. 자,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성경에 첫 번째는 이거고 두 번째는 이거고 세 번째 이렇게 나와 있지 않단 말이에요, 성경에는. 그러니까 뒤에 있는 후대 학자들이나 사람들이 이걸 구분하다 보니까 유대인들은 이렇게 구분하고 개신교는 이렇게 구별하고 천주교는 이렇게 구별한 차이가 있게 됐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열, 열 개 중, 이 열 가지 계명이든 말씀이든 제일, 제이, 제삼 이렇게 붙이는 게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이거 우리가 만든 거야. 그리고 성경에 뭐 출애굽기 지금 본문 이십 장 일 절 이게 원문, 성경 원문에는 이런 구분이 없어요. 나중에 아주 후대에 만든 거야. 이게 사람들이 성경을 읽기 좋게 만든 거야. 사람들이, 학자들이. 본래 성경에는 장절이 없어요. 그냥 쭉 써내려간 거야. 근데 우리는 막 장절이 무슨 절대적인 것처럼 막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읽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너무나 뭐냐면 형식적이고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하여튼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든 게 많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같은 본문을 가지고 다르게 해석을 하고 이해를 하느냐라고 하는 문제예요. 십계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른 암만 이렇게 성경이나 뭐 말씀 뭐 이런 것들 한번 들어보세요. 그분들은 어떻게 이 말씀을 해석하나. 저는 굉장히, 제가 무슨 학자는 아니지만 굉장히 마음이 속상해요. 왜 그러냐? 우리 개신교나 이 천주교에서 빠뜨린 게 뭐냐면 이 절이에요. 물론 서론으로 그 말씀을 붙이긴 하지만 소위 십계명이라는 계명에 그 계명이 중요하지 서론이 중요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말씀을 서론으로 붙이고 계명으로 삼질 않았다는 거지. 왜 그렇게 됐을까요? 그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한 이 말씀이 왜 중요한지를 이 개신교나 천주교나 이런 학자들이나 사람들이 이해를 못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유대인들이 아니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팔일오 광복한 이 나라가 나, 이, 이, 이 날이 다른 사람들에게 중요해 안 중요해? 뭐 중요하겠어요? 저 사람들이 뭐 해방이 됐든 말든 우리나라 이야기도 아닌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다른 나라 무슨 국경일 뭐 해방된 날 그거 다 기억하고 뭐 축하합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이 이절의 심각성, 중요성을 잘 모르는 거죠. 다른 나라 사람들은. 그런데 적어도 우리가 유대인이든 뭐 다른 나라 사람이든 그런 민족적인 그런 관점으로 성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 이절의 중요성을 알았어야 되는데 이 학자들이 이걸 놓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계명이 아니니까 십계명에 들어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 처음부터 뭘 잘못했느냐, 이걸 계명으로 봤기 때문에 잘못이 됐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인데 다바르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하는 히브리 말을 쓰는데 이걸 계명으로 바꿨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십계명이 아니라 열 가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이해를 해, 하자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한 거란 말이에요. 내가 누구냐면 나를 알아야 나의 그 다음 말을 그들이 듣고 순종을 하지. 하나님이 누군지를 모르면서 계명은 따라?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 절로 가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 이 절 말씀에 하나님 그분이 누구신지를 계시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구약에 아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종되었던 사람들을 건져내시고 구원하셨구나, 이 이야기만이 아니에요. 이, 이 표현 속에는 오늘날, 앞으로 과거와 현재, 미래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 교회들을 구원해 내시고 내셨고 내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계시하고 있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지금 이 시대가 애굽이에요. 하나님이 통치하지 않는 세계, 하나님이 통치하는, 통치하지 않는 영역이 바로 애굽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구약은 모형이라 그랬잖아요. 예표라 그랬잖아요. 그냥 애굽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광야를 거쳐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주권으로 다스리시기를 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친왕이 되셨는데 다른 나라는 왕이 있는데 왜 우리나라는 왕이 없습니까? 우리도 왕을 세우자고 그렇게 얘기해서 하나님께서 허락을 해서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이라는 사람에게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됐고, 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그 다음 이 대 다윗이 왕이 된 거예요. 그러면 왕이 됐다고 해서 하나님 필요 없는 건가요? 아니죠. 왕이 있어도 그 왕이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땅에서 통치를 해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이 된단 말이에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지신 그 하나님, 오늘 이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 죄 가운데 죄의 종으로 노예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지금 하나님이 건져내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 이 지금 소위 십계명이라는 이 말씀에 들어있는데, 우리는 계명에 너무 연연하다 보니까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자꾸 놓치고 있게 된단 말이에요. 자, 지금 이 십계명을 읽고 받는 사람들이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면 내가 옛날에 섬겼던 그 우상숭배, 이 죄악된 세상을 계속 돌아보면서 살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 그 위에는 다른 신에게 내가 절할 수도 없고 다른 우상을 만들 수도 없고 그 이름을 망령되이 일으킬 수도 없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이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가슴에 새기는 거죠. 나를 구원하신 분이 내게 가장 중요한 가치고 그분 밖에 나는 믿을 고 섬길 분이 없습니다. 그런 고백이 우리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계명으로 넌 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 응? 혼난다, 이런 뜻이 아니라, 여러분, 계명이 돼야지 명령이 돼야지 순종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 부드러운 말씀, 그 우리를 살리기 위한 말씀은 안 들어도 되는 건가요? 계명하면 중요하고 율법하면 중요하고 말씀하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부분이 속이 상해요. 정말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고백한다면 그게 명령이 됐든 뭐 말씀이 됐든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분의 그 말씀이 중요한 거니까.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든 나의 아버지의 말씀으로 내가 귀를 기울이고 목숨을 다해 내가 그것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이거죠. 제 본 뜻을 알겠습니까? 제 본 이 마음의 중심을 알겠습니까? 무엇을 사람들이 놓치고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이제 오늘 이 삼 절 본문부터는 제가 내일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어요. 오늘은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걸 여러분들이 좀 초점을 맞춰서 생각하면 좋겠어요. 아니, 이 십계명을 음? 말씀하신 그 하나님으로만 국한시키지 말고 이 성경 전체를 나에게 선물로 주시고 내 생명을 사, 살리기 위해서 양식으로 주신 그 아버지를 좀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집중하는 하루, 그분의 말씀을 더 갈망하고 그분의 말씀을 더 깊이 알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형식적인 성경 읽기, 의무적으로, 형식적으로, 과업적으로 음? 하는 어떤 성경 읽기가 아니라 정말 나를 살리신 나의 주님에 대한 사랑의 표현, 사랑의 우러나옴으로 자연스러운 그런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에 대하는 그 주님 인격적으로, 말씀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만나고 교제할 수 있는 그 깊은 만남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진실하게 믿고 따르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림을 받고 또 아름다운 열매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